안녕하세요. 원효띠와 코린이 시절부터 함께 해온 김건영입니다. 네, 오늘의 구독자 퀴즈 이벤트입니다. 비트코인을 제외한 모든 코인이 증권이라고 주장하는 인물은 누구일까요? 정답은 다섯 글자이고요. 힌트는 현재 SEC 증권거래위원회 위원장입니다. 참여 방법은 구독 버튼 누르시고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정답을 전송해 주시면 문자로 정답을 보내주시는 분들께 선착순으로 스타벅스 커피 쿠폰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최대한 많은 분들이 수령하실 수 있게 여유롭게 기프티콘 준비해놨으니까요. 선착순이라고 해도 굉장히 많은 양이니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 장이 비트코인이 잘 상승해주고 있지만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같이 상승을 못해주고 있어서 많이 헷갈리실 텐데요. 영상 뒤편에 정보들 보시고 꼭 기준 잡아서 좋은 수익 내시길 바랍니다. 아비트럼 천칠백삼십오 원에서 천칠백오십오 원 매수 추천드린 매수 타점입니다. 많은 분들이 요새 현물이 너무 수익률이 승률 백 퍼센트여서 다들 선물 매매로 많이 하셨는데요. 구십삼 퍼센트, 육십육 퍼센트, 백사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사십구 퍼센트, 백팔 퍼센트, 오십 퍼센트, 오십사 퍼센트, 사십팔 퍼센트, 사십육 퍼센트, 백삼 퍼센트, 오십이 퍼센트, 백삼십팔 퍼센트, 육십팔 퍼센트 이렇게 많은 분들이 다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앞서 보신 수익들처럼 단타로 주기적인 좋은 수익만을 내고 있는데요. 현재 장세가 호재가 있거나 마켓메이커들이 직접적으로 상승을 시키는 종목들을 제외하고는 눈에 띄는 좋은 상승이 없는 횡보장입니다. 지금 전체적으로 상승하는 분위기인데 내가 물렸거나 내가 바닥에서 산 것 같거나 하는 종목들이 크게 상승하지 않는 와중에 내가 무언가를 샀을 때 특정 알트코인이 갑자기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씩 치고 올라와서 내 종목만 안 가는 느낌, 왜 내 거만 안 가지? 하는 생각 많이 드실 텐데요. 이제 본격적인 현물 매집 시즌이 왔습니다. 제가 홍콩 다녀와서 십육억에서 이십일억 왔고 이제 이 홍콩에 나온 정보들로 삼십억까지 간다고 말씀드렸죠. 이 이십억에서 삼십억으로 가려면 저는 전체 비중을 진입하지 않기 때문에 못해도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수익은 내야 안전하게 삼십억에 도달할 수 있는데요. 이 삼백 퍼센트, 사백 퍼센트 지금부터 함께 하시면 여러분들 다 수익으로 만드실 수 있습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와 종목들의 좋은 정보들이 나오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네, 오늘 말씀드릴 종목들은 바로 홍콩 웹쓰리 컨퍼런스. 제가 여기서 얻은 정보들을 토대로 이제 호재 발표가 시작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는지는 모르겠지만 최근에 상승한 크로노스, 아마존과 제휴 소식도 홍콩 웹쓰리 컨퍼런스에서 제휴를 맺고 그 제휴에 관한 구체적인 내용을 회의 통해서 결정하고 나서 시간이 이 주 정도 지난 지금에서야 호재가 나오고 있는 건데요.
과거에 이 블록체인과 웹쓰리 클라우드, 앵커와 마이크로소프트 파트너십으로 이월 말에 칠십 퍼센트 정도 상승했던 이 앵커 기억하시나요? 이런 협력, 대기업들의 파트너십 사실을 미리 알고자 홍콩에 갔던 이유도 대표적인 이유 중 하나입니다. 이런 큰 상승을 할 수 있는 대기업, 협업 호재, 최근에 엄청나게 많이 대기업과 협력을 맺은 맵 프로토콜, 그리고 시진핑이 직접적으로 지원해주는 프로젝트 중 하나인데요. 이 맵 프로토콜 관련해서도 이제 웹쓰리 쪽의 혁신 인물로 선정하면서 선봉대장으로 많은 기업들과 협력 발표로 맵 프로토콜도 굉장히 큰 상승이 올 겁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이 아셔야 하는 이 사실입니다. 제가 홍콩 웹쓰리 페스티벌에서 만났던 이 대기업 담당자들, 알리바바 클라우드, 아마존, 그리고 해시글로벌, 아이엠토큰, 해시쿼크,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해시키 캐피털, 그리고 지금 홍콩 최고의 브이씨라고 불리는 애니모카와 디더블유에프 랩스, 그리고 바이낸스 랩스, 이들의 투자 동향, 그리고 저들이 직접적으로 어느 종목에 투자하려는 생각이 있는지 다 정보를 얻으러 갔었습니다. 그리고 정보를 빠르게 행사 전날부터 출입해서 미리 관계자들과 많은 이야기를 나누고, 행사 기간 동안 어느 기관이 어느 기업이 어느 프로젝트와 파트너십을 맺는지까지 정보를 다 얻고 돌아왔는데요. 이 주가 지난 지금 이렇게 마스터카드 같은 대기업들이 협력관계, 이런 발표를 시작하면서 이제 공격적인 마케팅을 시작했습니다. 이제는 진짜 매집해서 이 홍콩 관련된 종목들이 크게 상승할 수 있는 유월의 상승 랠리를 준비하면서 매집을 시작하셔야 하는데요. 연관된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방금 스쳐 지나간 종목들만 해도 마스크 네트워크, 니어, 파일, 네오, 도도, 아발란체, 맵프로토콜, 너보스, 정말 많은 종목들이 있는데요. 퀀텀, 알케미페이, 제트케이미, 오르빗, 이 종목들 중에 크게 상승할 수 있는 대기업 협력, 섹터별 대장, 코인 목록 여섯 가지와 이들이 언제 대기업 호재를 발표하는지 일정까지 제가 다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일정 유월 홍콩이 본격적으로 장을 열기 전에, 시장을 오픈하기 전에 이 주 전인 오월 중순 예정되어 있는 일정인데요. 가장 중요하고 올해에 완전한 상승 트렌드로 진입하게 될 가장 중요한 일정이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홍콩에서 시작된 이런 웹쓰리, 웹쓰리 펀드가 모금액의 칠십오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이상 확보를 한 상태이고, 이 모금액이 많은데 왜 가격이 상승을 안 해? 라는 의문을 가지실 수 있겠지만 아직 모금되었지 활용하지 않았습니다. 그 모금액이 방금 보셨던 자료 자그만치 천억 수조 달러입니다. 이게 다 중국 쪽으로 흡수되면서 이제 프로젝트 쪽에 투하가 될 텐데요. 그때 진짜 본격적인 crypto 불장이 시작됩니다. 그리고 홍콩을 넘어서 지금 중국은 대만까지 강제로 서비스 제공할 수 있게끔 압박을 주고 있어서 더 많은 국가가 참여하면서 정말 큰 상승이 열릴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기회에 놓치시기에 정말 아까운 그런 홍콩 재료들이죠.
이 재료들 제가 원래 사백 퍼센트 정도 수익 예상했지만 이거 너무 최저치인 것 같고 순환매매 잘 치고 빠진다면 적어도 천 퍼센트 이상의 수익은 가져갈 것으로 보이는데요. 이 코인 리스트와 홍콩 관련된 이 정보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문자 보내주시면 모든 종목에 대한 정보와 코인 목록 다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중국이 끼리끼리 노는 게 아니라 아마존, 텐센트, 알리바바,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대기업들과의 협력까지 준비하면서 홍콩에서 웹쓰리로 암호화폐 패권을 완전히 뺏어오려고 준비한 거니까요. 놓치지 말고 이걸 기회로 수익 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 뒤에는 airdrop 정보도 있으니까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airdrop으로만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달성률 십 퍼센트고요. 수령 완료 airdrop은 아비트럼 일 차, 이 차 그리고 블러 총 천만 원 수익 공짜로 냈습니다. 들어간 시간 총 세 개 airdrop해서 이십 분 정도 사용하셨고요. 들어간 금액은 없습니다. 현재 신청 중이지만 신청 완료 airdrop은 베이스와 제트케이싱크 두 가지 굉장히 유망한 코인이 있고요. 레이어 제로 세 번째로 유망한 프로젝트 가져왔습니다. airdrop 신청하기 예상 수익은 육천 불, 베이스와 제트케이싱크까지 추가로 하신다면 이천만 원이 넘는 airdrop을 예상 수익으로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airdrop 신청하시려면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airdrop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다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요. 내가 수령하지 않으면 누군가는 가져가서 수익을 낼 이 airdrop 꼭 신청하셔서 공짜 수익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많은 분들이 airdrop을 신청하시지 않는 이유는 다음과 같은데요. 하는 방법을 몰라서가 제일 많습니다. 또 공짜로 준다는 게 의심스러워서 이십 분이라는 시간이 낭비될까봐 하지 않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신데요. 신규 발행 코인이 마케팅 비용으로 사용하는 것이니까 안 받으면 오히려 나만 손해보는 그런 구조입니다. 또 신청해보지 않아서 그냥 공짜로 준다는 말을 믿지 않고 그냥 매번 쳐 지나가서 하지 않는 대표적인 이유가 되는 케이스입니다. airdrop은 안 받아본 사람은 있어도 한 번만 받아본 사람은 없을 정도로 한 번 받아보고 나서 공짜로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런 수익이 생겼을 때 안 받을 이유가 없다는 것을 그때 깨닫습니다. 여러분들도 깨닫고 꾸준히 airdrop 모아서 저와 함께 무자본으로 일억 만들기 프로젝트 성공적으로 마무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airdrop으로 수익 내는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무료 airdrop만 신청하기, airdrop 수익금을 복리로 수익 내기, 유료 airdrop도 신청하고 수익 내기. 이 유료라는 것은 생태계에 기여를 하고 수수료, 그 생태계에서 내가 무언가를 했다라는 흔적을 남기기 위해서 필요한 수수료를 납부하는 정도입니다. 세 가지 무료 airdrop만 신청해보고 싶으신 분들 숫자 일 번 문자 전송해주시면 도와드리고 있고요. 수익금을 정보를 통해서 매매까지 더해서 복리로 수익 내기 숫자 이 번 보내주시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조금 더 시간 그리고 수수료까지 사용하면서 많은 airdrop을 참여하고 싶다. 숫자 삼 번 보내주시면은 제가 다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공일공 팔사오구 팔오공팔 번으로 맞는 숫자 전송해 주시면 해당하는 정보와 어떻게 하면 되는지 가이드라인 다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도 바이낸스 런치패드처럼 비상장 코인, 바이낸스에 바로 직상장하는 코인을 싸게 사는 세력들과 상단가가 동일하게 살 수 있는 이런 이벤트들, 그리고 무료로 이벤트 받는 자세한 내용 들어가서 수령하기 혹은 신청하기 버튼만 누르면 다 받을 수 있는데요. 절대 어렵지 않으니까 꼭 챙기시길 바랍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